정과장입니다. 가수 MC몽이 7만 달러를 신고하지 않고 출국하려고 했다가 검찰에 송치됐습니다. 외국환거래법 17조에 따르면 1만 달러 이상을 외국에 가지고 나가려면 신고를 해야 됩니다. 그리고 3만 달러를 넘는 돈을 가지고 나가면서 신고를 안 했다. 1년 이하의 징역 그리고 1억 원 이하의 벌금에까지 처해질 수 있고요. 벌금형과 징역형을 둘 다 받을 수도 있습니다. 7만 달러를 가지고 나가려고 했죠. 한화로 약 8,500만 원인데요. 이 3배가 되는 금액이 1억 원을 넘는다면 그 3배의 금액을 벌금으로 하기 때문에 MC몽 같은 경우에는 약 2억 5천까지 벌금형을 맞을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. 내가 이런 법이 있는지 몰랐어요 라고 한다면 처벌될까요? 처벌됩니다. 이것은 법률의 부지라고 하는데요. 몰랐다는 것은 책임을 면할 수 없다라는 것이 판례의 태도이기 때문에 처벌이 됩니다. 그런데 만약에 신고해야 되는 것은 알았지만 비행기 시간이 급하다던가 특별한 사정이 있어서 나중에 신고해도 되는 줄 알았다. 이것은 법률의 부지라기보다는 법률의 착오라고 볼 여지가 있습니다. MC몽은 이 법이 있는 걸 알았대요. 이 법을 알면서도 전문가한테 문의하지 않거나 노력을 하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처벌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